안녕하세요. 찐프로 안준형 변호사입니다. 제가 요새 사실 제일 많이 하는 사건이 마약 사건이에요. 예. <laughs> 좀 놀라셨죠? 마약이라고 하면은. 요새 우리나라에 마약과 관련된 사건들이 굉장히 많아요. 많은 연예인들 뉴스에서 많이 보셨죠? 그것처럼 우리나라에 굉장히 여러 곳에 좀 암처럼 퍼져 있는, 마약을 주로 이제 쉽게 접할 수 있는 곳이 클럽이나 이제 파티, 호텔이나 홈파티 같은 데서들 많이 하고요. 제 주변에 그 마약과 관련해서 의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는 걸 보면 젊은 층부터 나이 든 세대까지 좀 전반적으로 마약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추세가 아닌가라는 걸 좀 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마약이라는 게 그래요. 이게 뭐 술, 담배처럼 안 하는 사람들은 뭐 평생 구경도 못할 수도 있지만 한번 중독에 빠지면 헤어나오기 어렵기 때문에 내 주변에서 안 보인다고 마약이 없는 건 아니고 항상 어디서나 이제 마약이 도사리고 있다, 뭐 이런 걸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한국에서 마약은 불법인데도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요. 이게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뭐 마약 청정국이라고는 하지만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마약을 하고 있고, 이렇게 마약이 점점 많아지는 데는 제가 볼 때는 좀 두 가지 큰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제 사람들이 과거보다 좀 극단적이고 좀 순간적인 쾌락을 추구하는 측면들이 좀 있고요. 두 번째는 현실적으로 마약의 가격이 옛날보다 좀 많이 내려갔어요. 쉽게 접할 수 있게 된 거죠. 예. 요새 흔히 많이들 하는 그 메스암페타민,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뽕, 뭐 필로폰 이렇게 얘기하죠.
네.
잠을 안 자고 밥을 잘 안 먹기 때문에 필로폰에 중독된 사람들의 딱 첫인상은 굉장히 야위고 좀 어두침침하고 다크서클도 많이 내려가 있고, 그리고 좀 불안해하고 기본적으로 좀 정돈이 안 된 모습이 좀 많고요. 무언가에 중독이 돼서 딱 봐도 신체적으로 건강하지 않은 모습을 볼 수 있죠. 예.
근데 털은 왜 뽑아요?
마약은 했는지 안 했는지 경찰이 그 자리에서 잡기가 되게 어려워요. 클럽에서 지난밤에 뭐 마약을 먹고 놀았을 수도 있고, 집에서 혼자 마약을 주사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잡혔을 때 이 사람이 마약을 했는지 안 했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마약사범을 검거하기 위해 사용되는 두 가지 증거가 소변검사랑 이제 체모검사가 있어요. 소변검사는 뭐 짧게는 하루 이틀, 뭐 길게는 최장 일주일까지 마약을 했던 기록만 남기 때문에 예를 들어 검찰이나 경찰 수사를 앞두고 한 1, 2주 마약을 끊었다라고 하면 소변검사에서는 마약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체모 검사를 하는 건데요. 제일 체모, 우리 몸에 있는 체모 중에 제일 오랫동안 정보를 간직하고 있는 곳이 이제 머리카락이죠. 그래서 대부분 이제 머리카락을 뽑거나 뿌리 근처에서 이제 자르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머리카락을 뽑습니다.
아, 그래요?
적게는 뭐 30개, 많게는 뭐 200개, 300개씩 이렇게 뽑기도 해요.
이게 한 움큼 아니에요?
그쵸. 좀 정확한 검사를 위해서 체모를 굉장히 많이 뽑기 때문에 본인 머리숱에 그렇게 자신이 없으시면 마약은 안 하시는 게 좋죠.
아니 근데 원래 없으신 민머리 분들은 괜찮지 않나요?
그런 사람들도 방법이 있더라고요.
네.
보통 이제 겨드랑이, 체모나 뭐 중요 부위의 음모 같은 경우를 채취도 하고요. TV에서도 모 연예인이 전신 왁싱을 하고 이제 경찰에 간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에는 속눈썹을 뽑기도 해요. 귀 속에 있는 털이나. 그래서 수사기관에서는 어떻게든 체모를 채취하기 때문에 아, 내 몸에 있는 털을 다 밀면 되겠지, 뽑으면 되겠지, 이렇게 아니라는 생각을 하시면 큰일 납니다. 대마초가 합법화된 유럽 일부 국가들이 있고, 캐나다 같은 경우도 올해부터는 연방상 캐나다 전체에서 이제 대마초가 합법이 됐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주에서 올해부터 이제 대마초가 합법화가 됐는데, 외국이 대마초 합법화를 한순간에 시킨 건 아니고요. 미국이나 캐나다 같은 경우도 대마초가 완전 합법화되기 전까지 의료용 대마 합법화가 된 역사가 최소 20년이 넘어요. 그러니까 의료용으로 대마를 합법화를 시킨 다음에 여러 부작용과 또 여러 제도적인 보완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부터 이제 캐나다랑 미국도 합법화가 됐고, 생각보다 많은 선진국들이 대마초를 합법화했거나 합법화하기 위해 합법화를 추진 중입니다.
왜 합법화하는 거예요?
저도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많은 국가들이 대마초 합법화를 추진하는 배경에는 일단 대마초가 가지고 있는 부작용이 크지 않다라는 나름의 결론이 있었을 거고요. 두 번째는 대마초를 규제함으로 인해서 많은 국민들을 전과자로 양성하는 거에 대한 비판적인 목소리도 많았습니다. 제가 LA에서 유학을 하고 LA에서 변호사로 일을 하다 왔는데 실제로 대마초는 너무 많이 해요. 퇴근길에 창문을 열면 사람들이 하도 대마초를 많이 펴서 운전하기가 힘들 정도로, 그리고 아파트에 들어가면 복도에 대마 냄새가 가득할 정도로 대마초를 많이 했고, 올해부터는 대마초가 이제 전면 합법화되다 보니까 얼마 전에 LA에 제가 갔다 왔는데 굉장히 좀 새로운 경험을 하고 왔어요. 커피숍에 그린샷을 추가할 수가 있더라고요. 대마초를 에스프레소 머신에 내려가지고 커피에다가 한 잔을 추가를 해주는 거예요. 그런 것도 이미 합법화가 됐고요. 뭐 대마초 젤리나 초콜릿, 뭐 대마초 바디로션, 대마초 화장품, 정말 우리가 눈에 볼 수 있는 모든 제품들의 대마초를 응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사실상 미국에서도 이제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올해부터 대마초가 합법화가 됐는데 모두가 찬성하는 건 아니에요. 미국 내에서도 이제 대마초의 부작용이나 대마초가 마약 중독자로 이끌어가는 부작용 이런 것들 때문에 대마초를 다시 규제를 해야 된다라는 목소리도 굉장히 많은 상황이긴 한데, 여기서 좀 제가 드는 생각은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도 외국에 많이 가잖아요. 그럼 캐나다나 미국이나 유럽을 가서 너무나 쉽게 자기가 대마인지도 모르고 대마를 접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속지주의와 속인주의가 모두 적용이 되기 때문에 대마초가 합법인 국가에서 내가 대마초를 사더라도 한국에 오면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처벌을 받을 수가 있어요. 한편으로는 전 변호사로서는 조금 의문도 들어요. 과연 외국에서는 이렇게 자유롭게 하는 대마를 한국에 왔을 때 구속을 시킨다. 형법적인 형평성이 글로벌 스탠다드랑 좀 안 맞는 구석도 있기 때문에 좋건 싫건 대마초 합법화에 대한 논의가 우리나라에서도 시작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당장 합법화를 한다는 거는 우리나라 현실에서 좀 맞지가 않고 미래에 언젠가는 대마초 합법화에 대해서 격렬한 찬반 토론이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대마초에 대한 연구나 또 입법적인 제도적인 연구, 그리고 찬반에 관한 자유로운 토론이 좀 이루어야 될 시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개인적으로 마약의 단순 투약자들 같은 경우는 판매책이나 뭐 유통책보다 좀 교화의 측면에서, 치료의 측면에서 좀 다가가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처럼 단순 투약범들도 천편일률적으로 처벌하는 데 초점을 두기보다는 마약 중독 치료나 이런 치료의 대상으로 좀 봐야 되는 시각의 전환이 좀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불법을 저질러면 당연히 벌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벌을 받아야겠죠. 하지만 우리가 범죄자한테 벌을 주는 건 여러 가지 목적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교도죠. 교도랑 교화예요. 이 사람이 구치소나 교도소에서 수감 생활을 마치고 나왔을 때 마약 중독으로부터 벗어나서 다시는 마약에 손을 안 대게 하는 게 사실은 마약 투약자들을 처벌하는 가장 큰 목적인데, 지금은 아직까지 마약 투약자들의 중독 치료나 이쪽보다는 처벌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마약 수감자들의 재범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또 다른 문제를 계속해서 양산하는 과정이 될 수도 있고요. 재밌는 거는 마약 사범들은 구치소에 수감이 되면 다른 일반 사범들한테 마약을 전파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수용 번호가 적힌 택도 파란색으로 표시를 하고요. 마약하는 사람들끼리 모아놔요. 소위 우리는 이제 꽁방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마약한 사람들은 마약한 사람들끼리 같은 방에 모아놓다 보니까 초범들이 마약으로 구치소에 수감이 되면 마약을 어떻게 구하는지, 어떻게 해야 안 걸리는지, 어떻게 하면 싸게 사는지 이런 것들을 오히려 듣고 출소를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정보 교류회장이 되네요.
오히려 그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엔 마약의 단순 투약범이나 초범들은 처벌보다는 치료와 교화의 목적으로 좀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됐습니다. 마약이 진짜 무섭죠. 괜히 마약이 아닙니다. 마약도 이제 종류에 따라서 중독성이 다 다른데요. 특히 필로폰 같은 경우는 정말 끊기가 힘든가 보더라고요. 일례로 제가 아는 어떤 분은 마약으로 구치소에 수감됐다가 이제 풀려나시고 그날 또 마약을 하셔서 바로 잡힌 경우도 있을 정도로 필로폰 같은 경우는 아무리 의지가 강해도 스스로 끊기가 굉장히 어려운 측면이 있어요. 마약을 호기심에 투약을 하셨다거나 중독이 되신 분들은 본인의 의지만으로는 끊기가 어렵기 때문에 꼭 주변에 전문 중독 치료센터나 의료기관을 방문을 하셔서 마약 중독 치료를 꼭 꾸준히 받으셔야 돼요. 우리 주변에는 생각보다 많은 마약 중독자들, 마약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직까지 사회에선 그 사람들 단순한 마약 범법자로 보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기도 힘들고 전문 기관에서 치료를 제대로 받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면 이분들은 결국 다시 또 마약에 손을 대게 되고 다시 수감되게 되고 이게 계속 악순환의 고리가 이어지기 때문에 마약 투약자에 대해서 너무 색안경을 끼고 바라보기보다는 좀 도움의 손길이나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재밌는 예를 들어보면 저희가 고등학교 때 홍대를 가면 간판이 맨 미술학원밖에 안 보여요. 근데 대학생이 돼서 홍대를 가잖아요. 맨 클럽 간판밖에 안 보여요. 우리가 마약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길거리 돌아다녀도 마약 광고가 안 보이고 인터넷의 메일이나 사이트에서도 마약의 키워드가 눈에 안 들어오는데 마약을 하는 사람들은 마약을 하는 사람들만 알만한 키워드들이 있어요. 화장실이나 뭐 건물 외벽에 붙어 있기도 하고 스팸 메일로 오기도 하고 인터넷 사이트에 불법 광고로 노출이 많이 돼요. 그래서 한번 마약을 손댄 사람들은 매일같이 마약의 유혹에 빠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요새는 마약이 옛날보다 구하기도 쉽고 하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마약에 손을 댔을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중독이 됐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절대 혼자 끙끙 앓지 말고 가족이나 친한 친구들한테 도움을 꼭 구하세요. 요새는 각 지자체들마다 중독 치료센터를 다 운영하고 있고요. 큰 병원은 전부 마약 치료를 하기 때문에 전문 의료기관이나 공공기관을 찾아서 꼭 중독 치료를 받으시고, 조금 더 현실적인 조언을 드리자면 마약 때문에 검거된 분들은 결국 자신의 형량을 줄이기 위해서 함께 마약을 투약한 사람들, 자기가 마약을 판 사람들, 산 사람들을 수사기관에 전부 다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마약을 하는 사람들은 결국은 잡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검찰청에서 1년에 몇 번씩 특별 자수기간이라는 걸 운영을 해요. 그러니까 본인이 최대한 처벌 수위를 좀 낮추고 중독 치료를 더 받기 위해서는 이러한 특별 자수기간을 좀 기회로 삼아서 변호사와 함께 특별 자수기간에 검찰에 자수를 해서 처벌 수위를 최대한 줄이고 치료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시는 조언을 좀 드립니다.
불법으로 했으니까 잡혀가는 거 아니에요?
혹시라도 어린 친구들은 내가 병원이나 중독치료센터 가서 마약 치료를 받으면 경찰한테 잡히는 건 아닌가 이런 걱정을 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는 개인정보보호법 때문에 치료 목적으로 방문한 환자의 신상정보를 절대 수사기관에 넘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중독 치료를 받으러 갔다가 괜히 경찰한테 잡힐 거라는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예. 하루빨리 치료를 받는 게 마약으로부터 하루빨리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제 마약 중독자들이 구속이 되면 제가 구치소에 면회를 가잖아요. 그러면 아이고 힘드시겠다, 중독 증상 괜찮냐, 마약 생각나거나 그러지 않냐 물어보면 아, 약은 참을 수 있겠는데 담배를 못 피게 하는 게 너무 힘들다.
정말요?
진짜로. 다른 마약들보다 중독성이 1, 2위를 다툴 정도로 높거든요. 그러니까 마약보다 끊기 힘든 게 담배니까 이거 보시는 분들 꼭 담배 끊으시라고.
Winterland, tell me all your secrets. Fill me in on your wildest moments. Color trees, your yellow leaves move me. Dancing roofs, your painted red shakes the room.